일단 저기 건너편에 있는 쇼핑 따라가야지.
좀 먹어볼까?
아, 근데 지금 배부른데. 두리안 아이스크림이라니. 근데 문 닫았네.
아니야, 먹어야지.
너무 안 눌려. 죽도 있고 또장도 파네 여기서.
아, 여기.
뭐 시키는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서 다 튀겨준 거야.
와, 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이거네, 이거다.
어, 이거 나는 잼빙.
연월?
응. 요티아오 하나 포함해서 먹어볼까 그냥?
그러자, 그러자.
너는 뭐 먹을래 여기서?
그럼 난 소주빙 먹을래.
조조빙. 这饼加那个 저거.
这个本来就有。
啊，本来就有。
哎，5块53块5，豆浆要吧？
哦。啊，来一个吧。
一杯两杯。
一杯。
啊，辣椒要不要？
要。 아, 여기 저것도 넣고 그럼 요티아도 넣는 거야?
거기다.
아래 빼고.
13块5加上那个，
와.
加上6块，加上5块，13块加5块，28块5，这就是8块钱，8 块钱加那个7块钱15块5。
아, 오늘의 아침.
아이스 먹고 싶은데.
太甜了。
난豆浆싫어.
그래?
응.
와, 油条다. 나 빼던데?
음.
근데 원래 오리지널 여기다 찍어 먹는 건 알지?
어, 좀 먹어봐.
아까워, 油条. <laughs> 그래도 한 입 더 먹어야겠다.
이거 진짜 추억의 초코우유인데.
어.
그거야?
응.
그냥 초코우유 아니야?
추억의 맛이야. 그 뒤에 묘한 그 분유 가루 같은 맛. 맞지? <laughs>
음. 진짜 많이 먹었는데.
맞아.
이거 히트 먹.
짬지가 나와야 그나마 맛있어. <laughs> 얼음 갖다 달라 했더니 이러고. 어떻게 받아?
여기 카이만 있어.
어어.
우와!
很荣幸
오.
와.
为您服务，在屏幕上点击关门键，我会自动关门。
바이바이.
如果您喜欢的。
아니, <laughs> 개웃기네.
신기하다. 첨단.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서. 아이스 많이도 줬다.
너가
어렵게 탄 자전거 타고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어허. 결국 자전거 포기하고 택시 타고 왔습니다.
이게 저거 비포 애프터인가 봐.
바르는 거야?
몰라.
뭔가 약재를 사용해서 뭐 하는 건가 봐.
훠궈네.
아니, 허건데 저기에서 뷔페처럼 가져가는 거지.
농민훠궈.
우와, 진짜 신기하다. 우리가 원하던 거 아니? 너무 원로하고 계신 거 아닌지.
대놓고.
응. 쇼핀.
근데 이거 먹었던 거, 그 옥수수탕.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 추억이다.
맞아.
이거 하나 2만 5만 원 했단 말이야.
<gasps> 두 배 됐네.
그래서 이거 쉬는 시간마다 이거 엄청 먹었지. 되게 딱딱하고.
맞아. 아, 이것도 많이 먹었었는데.
아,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나 이거 진짜 어초이 진짜 많이 먹었어.
샤오초에.
어.
나 와사비 맛 하나 살래. 저렇게 하나씩 들어있는 것도 있다.
저거 괜찮네.
아, 여기 있다.
이게 이렇게 여러 개 들어있는 것 같아, 그냥.
아, 어떻게 들어있는지 알고 싶다. 그리고 이건 좋은 게 반반씩 들어있어, 크림이.
어.
잘려있는 게 없네. 잘라주나? 두리안. 너무 잘 익었어.
또 달아.
슈 맞나? 엄청 잘 익어서 뭐 손질할 게 없어.
그러네.
맛있겠다. 근데 너무 잘 익었었어.
우와. 그러네.
우와, 진짜 잘 익었어.
음,
개 잘 익었어?
음, 好好吃.
아주마. 개맛있다. 와, 굉장히 미래지향적이네. 진짜 멋있게 돼 있다. 완전 넓어, 역시.
깊이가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 넓어. <laughs>
어, 지하도 있어.
지하부터 2층, 3층까지 쓰는 것 같은데? 상해에만 있는 티셔츠.
80원. 라지 X라지.
아, 어디 딴 데 걸려 있는 거 있겠지. 물어봐. 신발끈까지 고를 수 있어. 미쳤다. 슈에다가도 할 수 있고 이것만 사서 이걸 만들어도 되는데? 이거 요즘 다시 유행이잖아, 알지?
이거 귀엽다.
상해 거 뭐 없나? 상해.
어, 이거 상해.
근데 별로 안 예쁘다. 그지?
근데 그나마 이거.
그나마 이게 동방명주도 있고. 어, 동방명주다.
그건 괜찮네.
이 나이키 여기 옆에 있네. 나이키 엘리베이터. 노래도 나오고 난리 났네. 클럽인데 거의? 진짜.
강변성회에 가보겠습니다. 동생이 그저께 배 아파가지고 마라카오이를 먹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먹으면 후회할 것 같아.
아, 냄새부터 예사롭지 않아.
<laughs> 맛있겠다. 18원 추가하면 두 가지 맛 고를 수 있어서 배가 아플까봐 토마토 하나 시켰고 이거 반 시켰습니다. 그다음에 요도비, 옌가오, 와와차이 이거 뭐지? 당면, 중국 당면 시켰고 밥 2개. 와, 대박인데?
이거 팥도 되게 귀엽다.
그렇네.
생선 모양이야.
생선 모양 팥. 토마토 맛 상큼해? 빈토는 먹는 거 같아. 맛있다. 밥이랑 완벽하다. 아니, 토마토 맛도 진짜 맛있는데?
感冒的这件事情是非常紧急一下。
어쨌든
我把你的那个也拿出来。
뭐 모여있는 거 같지 않아? 신세계백화점에 있는 릴리안. 저쪽으로 가자. 여기는 땅가오인 것 같고. 귀엽다. 4개를 살까 그냥? 두리안 에그타르트 있긴 있어.
두리안 에그타르트 하나랑 나머지 세 개 살까?
치즈는 그냥 그런가?
치즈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야, 이거다.
시나몬 있으면 좋겠다.
맛있다, 근데. 시켰어?
이거 해줄게.
까주세요. 헤매고 있으니까 와서 알려주셨어요. 까서? 와.
오.
신기하네.
어, 햇미 맛이 나는 것 같아.
개운하고 맛있다 했는데 뒤에 약간 쌀?
쌀?
상큼하다. 끝냄새 뒤에?
코코넛인 것 같아.
코코넛인가? 바로 후회된다.
배불러.
하나만 시킬걸.
배불러.
여기보단 헤이티였어.
잘 경험해봤으니까.
티엔즈팡에 왔습니다. 그때보다도 확실히 커진 것 같아. 강아지야. 완전히 그냥 댕강 잘라버렸네.
네.
그때 왔을 때 거의 다 닫혀 있었거든.
차왕. 엄청나게 많다.
야, 뭐야, 구경할 거 많네.
그렇네.
큰일 났네. 향기로워.
뭐야?
진주를 동그랗게 만드는 용도 같은데?
깨 아니야, 요새는?
돌멩이 같아, 돌. 우와, 이거 귀엽다. 이거 조그만한 거. 중간에 거.
팔찌.
이런 걸로 이름 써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钱不是问题，问题是没钱。
这里，要喝这个吗？
这是什么？
可以喝，这个是蜜桃水果茶啊，喝的话可以自己倒。
蜜桃啊。啊，行。 캐릭터가 확실해. 탐난다.
좀 짧고.
나 저 주황 색깔 양귀비.
다 예쁜데? 와, 뭘 엄청나게 많다.
그러네.
하나씩 먹어볼까?
여기는 신티엔디입니다.
궁금하다. 민망 맞을까?
맞을 것 같은데? 欢迎光临 룰루 닝멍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롤로망. <laughs> 롤로망.
르멍이네. 에이, 아쉽다. 559원. 괜찮지 않아?
10만 원? 559?
응. 아니야, 5원 뒤에. 야, 또 샀다. 덕탱. 여기도 정말 미래도시같이 생겼어. <laughs>
이게 위월크네.
아, 위워크구나. 키츠네도 있고.
필라테스 하는 데인가 봐.
우와, 그러네. 公司야.
음.
상하이 차오지巧克力公司. 야, 아까 그거랑 똑같이 생겼네. 아, 거기네. 똑같은 데구나. 뭔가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뭐 여성용, 남성용이라고 써있네. 좀 도수가 낮아서?
좋아.
여기서 시음하고 갑자기 두 병 삼.
근데 안에 이거 좀 귀에 씹혀.
아, 그래?
응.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저기 선물하기도 너무 예쁘게 돼 있잖아. 여기서 샀습니다. 아주 맛있는 술들이 많아요. 짱. 거대하다, 상해. 신천지 정말 신천지야.
근데 너무 한국은 너무 코딱지만 하고
<laughs> 하루도 빡셌다. 우와, 샤오미 차 구경해볼래. 대박이다.
되게 뭔가 완전 던지는 스포츠 같은 것 같은데?
그니까, 우와, 샤오미 차야. 대박. 짜비슨 여기 거구나, 샤오미. 쇼핑샷.
오늘 산 거 다 아직 근데 안 했어. 차도 있고.
아, 꺼낼까?
그래?
하울. 첫 번째 나이키. 한국에서 못 본 스포츠 브라, 브라탑 있어갖고 예뻐서 하나 샀고요. 이것도 예뻐서 하나 샀습니다. 원. 이게 더 비싸네. 이걸 여기다 담아줬는데 제가 이거 공짜로 주시는 거예요? 했더니 공짜예요. 그래서 한국에선 이거 사야 되는데 했더니 갑자기 한 개를 더 줬어요. 안 줘도 돼요 했는데 줬어. 오늘 와서는 티셔츠 컬렉터가 되었는데요. 아까 되게 힙한 store 언팝 스토어라고 돼 있어가지고 들어갔는데 티셔츠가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샀습니다. 여기에는 Eat well, travel often. 做一个快乐的普通人. 그다음에 이거는 중국어로 잘 읽을 줄 모르겠지만 매일 즐거울 필요는 없지만 즐거울 필요는 없다. 망치를 하나 들고 다니면 된다라고 써있어서 번역기 돌려서 샀습니다. 그리고 매일 일하는 사람이라면 성질이 조금 나빠지는 것이 정상이다라는 핸드폰 케이스 하나 샀고요. 스투시에서 옷 하나 샀습니다. 뒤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샀답니다. 하울 끝. 상해 특산품인 핸드크림인지 뭐 바디. 와, 되게 잘 갖다 줬다.
上点击关门键，我会自动关门。我和你
바이바이.
客官在。
再见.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우리? 잘 먹겠습니다요.
우와.
우와. 알맹이가 보인다.
보여? 약간 미닛메이드처럼.
응.
먹을까?
짠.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어.
차오 샹샹샹샹샹 사이면. 이거 색깔도 고수야.
오, 그렇네.
신기하지? 맛있겠다. 바질 페스토가 아니고 면도 고수 아니야?
난 잔 낄까봐 걱정되는데. 말린
잔은 여기 떨어져도 안 깨져.
좀 더 예쁘다.
고수 냄새 강렬하다.
향이 나?
근데 이거 맛있겠다. 더 사가야 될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야! 제일 맛있어.
엄마 먹어볼래.
왜?
음. 고기 별로 안 매운데?
나는데?
음, 맛있다.
맛있지?
음,
두리안.
진짜 맛있네.
달콤하고 부드럽고.
그거 먹기 전에 이거 먹었어야지. 두리안 향 이제 안 날 텐데.
넌 먹기 전에 먼저 먹어.
많이 먹었지만. 아, 근데 두리안 들어있나 보다.
아, 두리안이 들어있어?
별로 안 나. 우리 지금 호불호 대표 주자들.
맞아.
맛있다.
소시지도 먹어보자. 두 개 살 걸 그랬나?
음, 이거지.
그 맛이야?
이 향이지. 먹어본다?
맛있어.
음, 이거지, 이거지.
맛있어?
맛이 있다기보단 그냥 그 추억의 그 맛.
나도 추억이만 먹을래.
천천히 많이 먹어야 해. 먹을 게 많다고.
간다지. 应该有吧. 착한 총딩이네. 됐다. 저기 안에다 넣는 거였구나. 간만에 봐가지고 다 까먹었어. 그냥 이거 자체로 먹고 싶다. 이것만.
담백하고 맛있을 것 같아.
또 욕심내서 사온 아침들. 라오베이징. 이건 찌당관빙. 고기 들어간 족방. 라오베이징. 오이. 이 맛이야.
매콤하다.
먹을 게 너무 많아.
음,
라떼가 따뜻하게 이렇게 되니까 푸주 같은 느낌이네.
약간 녹아가지고.
빙이 맛있네, 이거는.
음.
용캉로를 걷고 있습니다.
용캉로에 있는. 근데 여기 외국 건가? 중국게 아닌가? 왜 이렇게 fancy해?
근데 서점에서 파는 것 같은데?
아, 와, 서점이잖아. 가봐. 그냥 서점이네.
응?
여기 안에 차가 있지 않았어? 아, 차가 아니구나. 빌딩들이 다 엄청 예쁘다. 연구소도 있고 도서관. <gasps> 도서관 진짜 크다.
그니까.
우캉맨션. 우캉맨션도 봤다 그래도. 예쁘다. 너무 귀엽다. 이런 패브릭도 귀여운데. 여기 와도 되는 거야? 모자이크 잼몬 핫하네. 진짜 넓다. 키쉬 맛있어 보인다. 키쉬 맛있어 보여? 아, 내 거다. 谢谢. 향기 좋아.
맛있다. 먹어봐. 흑맥 맛이야. 그래? <laughs> 지쳤나요? 마지막 날이니까 힘을 내야지. 너 거 기다렸다 같이 찍을랬으면. 섞어 먹는 거 맞아? 섞었어 이미. 어때? <laughs> 오묘한 맛이야? 별로 맛이 없나 본데?
특이한 맛이야.
<laughs> 이런 말 해도 돼? 하지 말까?
하지 마.
<laughs> 알겠어.
그래서 씨발 커피 존나게 할 때 이 사람들은 그냥 하나.
여행이 끝났어. 아쉽다. 뭐가 있냐? 마카오 버킹.
이거 하나?
응. 네.
여기가 차가웠잖아.
아, 맞아, 맞아.
이거 로스트 비프도 맛있을 것 같아.
카오야를 못 먹어서 아쉽다. 맛있어? 마지막 만찬. 엄청 담백하다. 홍차오 공항은 정말 작고 아무것도 없어요. 재밌었다.